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세븐나이츠 키우기 드디어 악몽 20단계를 돌파해서 관련된 이야기 해보려고 합니다. 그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이번에 20단계를 돌파를 했습니다. 저번 악몽 처음 진입할 때는 20단계를 가지 못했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악몽도 좀 일찍 진입을 했고, 그래서 20단계를 좀 목표로 해보면 좋을 것 같다고 해서 달렸는데, 사실 좀 일찍 진입을 한 만큼 더 빨리 이제 20단계를 도착하지 않을까 싶었는데 이게 보스를 바꿔놨더라고요. 그리고 이번 보스가 좀 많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도 지금에서야 이제 도달을 하게 되었는데, 관련돼서 어떤 게 이제 고비이고 적정 이제 어떻게 보면 레벨은 몇인지 좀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제 적정 레벨은 좀 유저들마다 다르긴 해요. 왜냐하면 이게 기본 투력이 조금 다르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지금 그래도 많이 올라왔습니다. 확실히 악몽을 진입해서 열심히 이제 노가다를 하면 전투력이 진짜 많이 올라가는 것 같아요. 지금 제 어떻게 보면은 이제 보스 잡는 덱 같은 경우는 8지 360이고요. 그리고 사실상 이제 보게 되면 메디하고 소희가 이제 성이 낮기 때문에 사실 성장만 더 되어 있으면은 투력은 더 많이 올라가겠죠. 아무튼간에 저는 지금 이제 보스를 잡는 덱 자체는 8지 360인 상태이고, 이 상황 속에서 이제 악몽의 조각 레벨은 47입니다. 그래서 저보다 사실 투력이 더 높으신 분들은 악몽의 조각 레벨이 좀 낮아도 잡을 수가 있어요. 근데 저는 투력이 진짜 적정 투력으로 어떻게 보면은 <laughs> 그 최소로 이제 필요한 이제 투력으로 이제 악몽을 진입을 한 상태다 보니까 악몽의 조각 레벨이 높아야지 이제 좀 클리어가 될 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이제 47레벨 이제 잡게 되었는데, 47레벨 이제 잡아야 되는 그 보스 중에 어떤 보스가 어렵냐면은 바로 사라 보스가 좀 어렵습니다. 여기 이제 이 친구가 나오게 돼요. 얘가 와, 너무 짜증나게 합니다. 실제로 요 초반에 이 이제 사라 결장이 좀 좋다고 해서 결장에 쓰시는 분들도 계셨는데, 뭐 지금은 쓰시는 분은 없지만 아무튼 간에 이 사라가 세 마리가 이제 나오게 돼요. 근데 얘가 문제가 뭐냐면은 후방으로 이동해서 수면을 주는 효과를 가지고 있어요. 수면은 사실 상관은 없는데, 왜냐면 소위를 쓰니까 상관은 없는데 후방으로 넘어가다 보니까, 그리고 얘가 이제 한 마리만 나오면 좋겠는데 세 마리가 나오게 돼요. 근데 세 마리가 동시에 후방으로 넘어가다 보니까 이게 이제 후방에는 아무튼 이제 딜러진들이 있잖아요. 걔네들을 이제 공격하기 시작하면서 이게 좀 컨트롤적으로도 필요하고 그럼으로써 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클리어하는 방법을 좀 말씀드리면, 얘가 이제 사라라고 쳤을 때 사라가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빠져나간 다음에 이제 어그로를 옆으로 다시 잡아주는 게 좋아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사라 한 마리를 무조건 잡아야 됩니다. 사라가 스킬을 두 번 정도 더 쓰거든요. 근데 스킬을 쓰기 전에 한 마리를 잡아야 되고, 그리고 이제 스킬을 썼다 그러면 다시 또 이동을 해서 이제 여포가 이제 어그로 잡아준 다음에 그 상태에서 한 마리를 잡게 되면 이후부터는 사실 이제 나머지 캐릭터들도 몸빵에도 상관은 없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잡아주시면 돼요. 그래서 저는 이제 무빙을 통해서, 이게 무빙을 안 하면은 할 수가 없어요. 이거 무빙을 안 하고 싶은데 이렇게 해서 최대한 이제 여포가 이제 어그로를 먹게끔 이제 위치 조정을 해주고, 그 상태에서 이제 사라 한 마리를 컷하게 되면, 그러니까 걔가 스킬을 쓰기 전에 컷하게 되면은 두 마리만 남게 되고, 그 두 마리는 살짝만 이제 이동해서 이제 여포로 다시 어그로 먹은 상태에서 이제 한 마리 컷하면은 나머지 한 마리는 이동해도 이제 뒤에 애들이 이제 피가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충분히 몸빵을 해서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저는 이제 잡게 되었고, 결과적으로 이제 사라 잡게 되면은 20단계 자체는 쉬워요. 20단계는 이제 메디아 나오게 되는데, 메디아 자체는 쉽기 때문에 메디아 잡게 되면 다시 이제 메디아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20단계를 클리어해야 되는 게, 저도 처음에는 15단계에서 메디아를 주는, 그 이제 메디아 조각을 주는지 알았어요. 근데 이게 20단계 때 <laughs> 주더라고요. 그래서 추가로 한 개를 더 받으실 거면 20단계를 클리어해야 되는 거고, 그렇다 보니까 다들 이제 20단계는 어떻게든 클리어를 하려고 하는데 난이도가 이번에 사라 등장 때문에 좀 어렵다는 점. 그래서 요런 이제 부분, 그러니까 뭐 전투력도 돼야 되고 악몽의 조각도 요 정도 레벨이 돼야 되는 상황 속에서 약간의 이제 무빙도 좀 필요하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 팀 편성 같은 경우는 저는 요렇게 해서 구성했습니다. 요렇게 해가지고 이제 진행을 했고, 요렇게 하니까 이제 클리어각이 나오기는 하더라고. 그리고 아시겠지만 이거 카메라는 뒤쪽으로 주실 필요 없어요. 어차피 이제 그 범위 공격 쓰는 애들도 요렇게만 자리 잡아 주게 되면은 소위가 이제 보호막을 걸어주기 때문에 웬만하면 이렇게 해도 다 잡힙니다. 그래서 요렇게 해서 이제 해주시면 되고, 보시게 되면은 저는 이제 여기에 이제 세바스찬이 이제 육성이 되어가지고 이제 넣어놨는데, 뭐 세바스찬보다 더 좋은 뭐 딜러들이 있다라고 하시면은 뭐 세바스찬 대신에 다른 영웅을 쓰셔도 상관은 없어요. 그거는 본인에 따라서 뭐 이제 유저 이제 키우는 거에 따라서 뭐 다르긴 한데, 뭐 키리엘이 이제 초반 나온 영웅이다 보니까 뭐 키리엘을 이제 넣는 분들도 있고, 이거는 뭐 각자 뭐 본인이 좀 잘 키운 영웅이 있으면은 그 딜러 한 명 더 넣어주면 되는 거고, 요렇게 해서 이제 구성해서 진행을 했으니까요. 참고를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간에 오늘 이 시간엔 드디어 저도 이제 악몽 20단계를 돌파를 하게 되어서 관련된 이야기 해드렸는데요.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